안녕하세요, 여러분. 소피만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이랑 또 같이 할 얘기는요. 우리 어머니들 중에 처음으로 아이를 학교에 보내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아, 물론 부모님들이 부모님들이 첫 아이를 학교에 보낼 때 아, 선생님한테 영어로 뭐라고 간단하게라도 얘기를 하고 싶은데 그게 조금 힘들 경우들이 있어요. 저도 그랬었어요. 여러분들이 좀 궁금해하실 만한 그런 간단한 얘기들을 모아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아이를 처음으로 학교를 보내면 밥도 걱정이 되고 또 이렇게 준비물 같은 거, 뭐 숙제나 다른 프로그램들에 대한 질문들이 많이 있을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아이 밥, 우리 염려 되지요? 이거 도시락 싸가야 되나요? 이런 거 물어보실 때, 물론 선생님이 먼저 여러분에게 물어볼 수도 있겠지만은 우리가 말을 할 때는 should they? 그냥 아이들 할때 그냥 they라고만 우리가 가르쳐도 다 아이들인 줄 알겠지요. 그래서 should they? Bring their lunch to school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돼요. Bring their lunch to school 하셔서 bring their lunch to school 우리 한번 해볼까요? Should they bring their lunch to school? 잘하셨어요. 그 lunch box라고 하시면 안 되고요. lunch box는 진짜 lunch box 도시락 통이에요. 그래서 lunch라고 하시고요. 그런데 만약에 아이가 도시락을 안 싸가고 학교 식당에서 사먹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학교 식당 하면은 또 restaurant 이거보다는요. 여러분 우리 cafeteria. cafeteria가 떠오르시면 되고요. 그 cafeteria 앞에 더를 붙여주시면 더 좋으세요. 그래서 만약에 뭐 하게 되면은 if 나오시죠. 그래서 if they want to buy lunch in the cafeteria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죠. 우리 조금 자연스럽게 해 볼까요? If they want to buy lunch in the cafeteria 이제 얼마예요? 물어보셔야 되잖아요. How much is it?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우리 요거 두개 문장 묶어가지고 한번 다 같이 해볼게요. If they want to buy lunch in the cafeteria, how much is it? 잘하셨어요 이제 학교를 들어가게 되면 이제 준비물 얘기가 나오게 되시요. 지역마다 다를 수는 있겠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학교에서 무엇을 가져와야 되는지 그 서플라이 리스트를 이렇게 부모님들한테 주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받게 되는데 우리 아이들이라고 하면 kids 이렇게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나온데그 학교 아이들니까 이 the kids, 애들 다니까 아니면 they로 아까 하셨던 것처럼 하셔도 돼요. 자, 우리 이번에는 the kids를 넣으셔서 아이들이 언제까지 그 준비물을 다 가져가야 되나요? 학교에 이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until when, 언제까지라고 해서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는 그냥 when 이렇게만 말씀을 하시면 돼요. 꼭 가져가야 하는 거니까 should보다는 have to가 더 맞겠죠. 그래서 이거를 문장으로 만드시면 when do the kids have to bring all those supplies to school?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우리 천천히 연습 한 문장으로 해본 다음에 자연스럽게 다시 한번 또 해볼게요. When do the kids have to bring all those supplies to school? 되셨죠? 해볼까요? When do the kids have to bring all those supplies to school? 네, 잘하셨어요. 그리고 우리 애들 반이 언제 결정되는지 이런 게 궁금할 때가 있잖아요. 언제 반이 결정되는지에서 가장 궁금한 건 언제니까 가장 앞에다 두셨어요. When do the kids get their classroom assignments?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Assignments. Assign이라고 하면은, 아니면 Assignment라고 하면은, 여러분이 사전에서 찾으셨을 때, 어 뭐, 할당, 뭐, 분배, 뭐, 요런 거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기가 할일 이렇게 줘서 그걸 맡게 되면은, 그게 Assignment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은 반을 나눠서 너 거기 가라고 개의 몫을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Classroom Assignment라고 우리 불리게 되고요. 학교에 들어가면은 숙제, h o m e 가리키는 말로 너가 요거 해야 돼 라고 자기가 할 일을 준 거니까 그때도 우리 Assignment라고 과제물을 가리키는 말이 될 수도 있겠죠. 저 같은 경우에도요. 만약에 통역을 나가게 되면은 에이전스에서 이제 연락을 해서 저를 보내잖아요. 제가 할 일을 보내줘서 주어지게 돼서 가잖아요. 그것도 assignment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 문장 다시 한번 아이들 반 언제 결정되나요근데 결정되는 것보다 갖게 되는 것, 받게 되는 그림으로 가셔서 When do the kids... get their classroom assignments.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세요. 우리 자연스럽게 한번 해볼까요? When do the kids get their classroom assignments? 잘하셨고요. 이때 또 궁금하실 만한 게, kids 대신에 children은 어떤가요? 아이들이라는 말, 우리 children 은잘 아니까? 괜찮습니다. 쓰셔도 괜찮은데, 느낌이 약간, 포멀한 느낌이 있어요. 그냥 우리가 무슨 아동, 뭐, 복지, 아동 건강할 때그 아동의 어린이들의 그 느낌이 좀더 있잖아요. 그래서, children도 많이 쓰시지만, 편하게는 kids 얼마든지 쓰셔도 괜찮으세요. 아이가 학교를 다니고 나면은 그 정규 수업이 끝나고 나고, 미국 학교에서는 이것도 지역마다 다르지만, 대부분 after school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학교의 선생님이나 아니면 뭐, 다른 업체에서 보내는 그 선생님들이 와서 아이들의 숙제를 도와주거나, 이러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그 애프터스쿨 있나요 우리 이런 거 궁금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말씀을 하실 때는 가지고 있는지니까 do you have after school programs라고 말씀을 하시면 돼요 do you have after school programs 네, 여러분이 만약에 after school p r o g 이 있는지 알고 가셔서 물어보시는데 뭘 물어보시냐면 선생님이 그러면 after school 때뭐 해주세요 우리 어머니들 이런 거 많이 궁금하시잖아요 뭐 해주세요 이런 건데 일단 우리가 듣고 간 거니까 i heard. you have after school programs 있는 거 알고 가신 거죠 그런데 선생님들이 뭐 하세요 what do teachers do with the kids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세요 자 우리 선생님들이 뭐 해주세요 우리 이+ 느낌이지만 뭐 하세요 애들이랑 요 말이니까 다시 한번 하시면은 what do teachers do with the kids what do teachers do with the kids 되셨죠 우리 이 문장 하나로 묶어서 한번 해볼게요 i heard you have after school programs what do teachers do with the kids. 잘 하셨어요. 그리고 학교마다 다르기는 하지만 그 특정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지요. 그러면 우리가 아 이게 뭐 하는 거지? 그러니까 궁금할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이게 뭐 하는 프로그램이에요? 이게 어떻게 돌아가요? 뭐 이런 얘기를 여러분이 하시고 싶으면은 그게 뭔지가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what is The 하시고 그 특정 이름을 말씀하시면 끝이 나요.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A라는 AAA, AAA 프로그램이 있다 그러면은 What is the AAA program? 이렇게 물어보시면 되는 거죠. 우리 다시 한번 해볼까요? What is a AAA program? So, what is the blah blah program? 이렇게 물어보시면은 거기에 대한 질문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만약에 아이가 아프게 될 경우 결석을 하게 되면 어디다가 전화해서 알려줘야 되나요? 우리 이런 거 궁금하실 수 있잖아요. 만약에 아프게 되면이죠. 그래서 if my kid is sick. 아픈 거죠. 만약에 아프게 되면 or 필요한 거니까 needs 때 빠지게 되는 거 결석이라서 needs to be absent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가 있으시죠. 그리고 내가 어디다 전화 걸어야 되나요? 이거니까 where should I call 이렇게 말씀 하시면 돼요. Where should I call? 이 should는요 우리가 뭐뭐 해야만 한다 쪽으로 많이들 가시는데 이 should는 suggestion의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suggestion하면 또 제안 이렇게 가시는 것보다는 뭔가 생각을 내놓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해서 생각을 요구를 하는 거죠. 그래서 should는 I think I should 이게 잘 궁합이 맞아서 가게 되죠. 무조건 해야 되는 거는 진짜 have to 쪽으로 보시면 되고요. 안 하면 죽는 쪽은요 must로 보시면 되세요. 자, 우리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이가 만약에 아프게 되거나 빠지게 될 경우에는 어디다가 연락을 해야 되나요? 하시면은 if my kid is sick or needs to be absent, where should I call? 잘하셨어요. 그리고 여기 미국에서 정말 피곤한 일 중에 하나가 아이들 라이드를 해주는 일이 많거든요. 픽업이나 드랍을 할 때도 무조건 다 운전을 하는데 이제 일을 하시는 분들은 더 힘드실 수가 있으세요. 그럴 때 생각지 않게 내가 아이를 좀 늦게 픽업을 하거나 아니면은 또 일찍 픽업을 하게 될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런 거 궁금하실 수가 있잖아요. 일단 기준의 시간은 일반 시간보다 더 빠르거나 더 늦게 되는 경우죠. 일반으로 우리가 이게 정상이야 라고 생각하는 시간은 normal. normal 이에요. Yeah. 그래서 normal time 인데 이미 정해져서 우리 다 알고 있으니까 the normal time 이렇게 갈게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꼭 픽업을 해야 될, 늦게 픽업을 하게 된 거예요 하면은 if I have to pick up my kid later or 일찍 가면 earlier than the normal time 이렇게 하실 수가 있겠죠. 자연스럽게 해볼까요? if I have to pick up my kid later or earlier than the normal time 어떻게 해야 되나요? What should I do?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죠. 이 Normal이라는 게 발음이 솔직히 R과 L가 같이 있으니까 좀 힘들잖아요. 이거보다 더 쉬운 발음이 없으실... 듣는 단어 없나요? 하시면 제가 찾을 수 있는 단어는 Regular인데요. Regular 발음이 더 힘들어요. 그쵸? 그래서 Normal은 좀 여러분이 노멀 normal, 노멀하지만 normal 영어 발음으로 Normal 하고 좀 익혀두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우리 좀 자연스럽게 한번 해볼게요. If I have to pick up my kid later or earlier than the normal time, what should I do? 잘하셨어요. 여기 미국 생활의 좀 특징을 하나 더 알려드린다면요. 이 아이들을 픽업하거나 드합할때그 보호자가 알고 있는 사람이어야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몰려는 사람이 오면은 신분증을 보여주고 또이 절차가 더 필요하게 되는 때가 있는데요. 그럴 때 만약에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예를 들어서 우리 리아를 픽업을 하게 된다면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런 경우가 있지요. 그렇게 만약에 여러분이 말씀을 하실 때는 if 나 말고 그 밖에 다른 사람들이면은 someone else. 이렇게 가시면 되죠. 우리 물건 살때 anything else? 이거는 잘 아시는데 뭐 다른데 이러면은 잘안 나와요. 내가 생각하고 있는 원래 그것보다 다른데 이렇게 되면은 else를 한번 붙여보세요. else. 그래서 if someone else has to pick up l e a 되는 거죠. If someone else has to pick up Lia, Lia를 pick up하게 되면 What should I do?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되세요. 자, 우리 pick up이란 말은 많이 아시는데요. 아이를 이렇게 떨어뜨려 주는 거를 여기에서는 한국어처럼 그냥 drop, drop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세요. 근데 drop이라는 그 단어를 쓰셔서 완전한 문장을 만드실 때는 drop off somebody at somewhere 이렇게 말씀을 하셔야 돼요. 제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Lia를 학교에 아침에 데려다 줘야 돼요. 거 줘야 돼요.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되면은 I have to drop off Leah at her school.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 거죠. 학교를 다니다 보면요. 아이가 이렇게 뭐한 가지씩 빠뜨리고 다닐 때가 있어요. 그렇죠? 뭐 도시락이나 과제물을 빠뜨리고 다닐 때꼭 갖다 주지 않아도 되지만 그렇지만 정말 전해 줘야 되는 물건이 있을 수가 있죠. 그럴 때 만약에 어머니가 전화를 하시거나 가실 때는 본인이 누구신지를 먼저 밝히시고 나는 누구 엄마예요. 이게 가장 편하겠지요. 그리고 아이가 몇 반에 있는지 설명을 해 주시면 가장 명확하게 뜻이 전달될 수 있겠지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제가 만약에 가게 되면 Hi, I'm l i a s mother. 그다음에 만약에 아이 반이 7반이다. 그러면 She is in room 7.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돼요. 그러고 나서 걔가 이거를 가져가는 걸 까먹었어요. 우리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She forgot to 학교를 가지고 우리 입장에선 가지고 간다라고 해야지만은 학교에 가까이 가는 커의그림이 있으면 bring을 쓰셔야 돼요. Bring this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되죠. 아니면 bring her lunch 아니면 bring her assignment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셔서 걔가 뭘 가져가는 걸 잊었어요라고 하실 때 she forgot to bring something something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결국 하는 말은 이것 좀 전해주실 수 있나요? 이건 거죠 Can you, could you give it to her? 이렇게 말씀만 하시면 은 이제 여러분이 하시고 싶은 말씀이 다 돼요. 학교에 가게 되면요. 다른 아이의 어머니들을 보게 돼서 서로 뭐 인사를 할 때도 있지요. 특히 학교 행사가 있으면 은 조금 자기소개들을 하게 되는데 그럴 때는 그냥 간단하게, 어, 우리 애는 몇 학년이에요. 그반 선생님 누구세요? 요 정도로 이제 말씀을 하시고 이제 대화를 시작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나머지 우리 엄마들이 아이 학교와 관련돼서 이제부터 있을 수 있는 일들에 대해서 제가 좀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그 문제는 제가 부모님 들을 위한 채널로 따로 옮긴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이제 차곡차곡 하나씩 어머니들 부모님들께 도움될 수 있는 영상들 올릴 테니까 여러분 그리아리맘이라는그 채널로 오셔서 네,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도 많이 오셔서 우리 부모님들 도움이 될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오늘도 열심히 같이 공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볼게요. 안녕 안녕 안녕. 린이요 입이 이렇게 나오면서 계속, 계속 앞에 소리에 영향을 줘서요. My kinder is kindergartner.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되세요.